자, 여러분, 명실상부 국내 여행지 압도적 1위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. 공항 내리자마자 느껴지는 그 특유의 야자수와 바다 냄새, 벌써 가슴이 뛰지 않나요? 첫날은 무조건 애월 해안도로 드라이브부터 시작하세요. 에메랄드빛 바다 보면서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면 이게 진짜 힐링이죠. 저녁엔 동문시장 들러서 딱새우회랑 흑돼지 김치말이 싹 사들고 숙소 가서 한잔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둘째 날은 성산 일출봉 올라가서 가슴 뻥 뚫리는 풍경 감상하고 바로 옆 섭지코지에서 인생샷 남겨보세요. 셋째 날은 서귀포 쪽으로 넘어가서 천지연 폭포 보고 올레시장에서 마농치킨 한 마리 뜯어야죠. 마지막 날 사려니 숲길에서 피톤치드 듬뿍 마시고 공항 가면 3박 4일 완벽하게 클리어입니다. 푸른 바다와 신비로운 오름, 그리고 맛있는 귤 향기가 가득한 섬 제주. 갈 때마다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는 이곳은 지친 우리에게 가장 따뜻한 위로가 되어주는 곳이죠. 복잡한 생각은 잠시 비행기에 두고 내리세요. 지금 이 순간 제주의 바람과 파도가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의 마음을 치유해줄 완벽한 여정이 지금 시작됩니다. 제주 여행 꿀팁 들어갑니다. 렌터카는 무조건 미리미리 예약하는 게 돈 아끼는 비결이에요. 그리고 제주는 가게들이 문을 일찍 닫는 경우가 많으니까 저녁 식사 장소는 영업시간 꼭 체크하시고요. 날씨 변화가 심하니까 바람막이 하나는 사계절 필수입니다. 맛집 줄 서기 싫다면 테이블링 앱 적극 활용하세요. 유명한 마음샌드 사고 싶다면 공항 파리바게뜨 앱으로 미리 예약해두는 센스 잊지 마세요.